팔월 이십칠일 목요일 매일성경입니다. 매일성경 본문은 이사야 삼십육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히스기야 왕 십사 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앗수르 왕이 라기스에서부터 랍사게를 예루살렘으로 보내되 대군을 거느리고 히스기야 왕에게로 가게 하매 그가 윗못 수도 곁 세탁자의 밭 큰 길에 서매 힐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 자 엘리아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아가니라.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앗수르 왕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믿는 바 그 믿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말하노니 네가 족히 싸울 계략과 용맹이 있노라 함은 입술에 붙은 말뿐이니라. 네가 이제 누구를 믿고 나를 반역하느냐? 보라, 내가 애굽을 믿는도다. 그것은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은 것이라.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손이 찔리리니 애굽 왕 바로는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혹시 내가 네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노라 하리라마는 그는 그의 산당과 제단을 히스기야가 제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던 그 신이 아니냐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 주 앗수르 왕과 내기하라. 내가 네게 말 이천 피를 주어도 너는 그 탈 자를 능히 내지 못하리라. 그런즉 네가 어찌 내 주의 종 가운데 극히 작은 총독 한 사람인들 물리칠 수 있으랴. 어찌 애굽을 믿고 병거와 기병을 얻으려 하느냐. 내가 이제 올라와서 이 땅을 멸하는 것이 여호와의 뜻이 없음이겠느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올라가 그 땅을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이에 엘리아김과 셉나와 요아가 랍사게에게 이르되 우리가 아람 방언을 아오니 청하건대 그 방언으로 당신의 종들에게 말하고 성 위에 있는 백성이 듣는 데에서 우리에게 유다 방언으로 말하지 마소서 하니 랍사게가 이르되 내 주께서 이 일을 내 주와 내게만 말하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냐. 너희와 함께 자기의 대변을 먹으며 자기의 소변을 마실 성 위에 앉은 사람들에게도 하라고 보내신 것이 아니냐 하더라. 이에 랍사게가 일어나서 유다 방언으로 크게 외쳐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왕의 말씀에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미혹되지 말라. 그가 능히 너희를 건지지 못할 것이니라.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신뢰하게 하려는 것을 따르지 말라. 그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시리니 이 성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할지라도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앗수르 왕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각각 자기의 포도와 자기의 무화과를 먹을 것이며 각각 자기의 우물물을 마실 것이요.
내가 와서 너희를 너희 본토와 같이 곡식과 포도주와 떡과 포도원이 있는 땅에 옮기기까지 하리라. 혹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할지라도 속지 말라. 열국의 신들 중에 자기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스발와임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이 열방의 신들 중에 어떤 신이 자기의 나라를 내 손에서 건져냈기에 여호와가 능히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러나 그들이 잠잠하여 한 말도 대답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왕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었더라. 그때 힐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 자 엘리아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자기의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아가서 랍사게의 말을 그에게 전하니라. 아멘. 삼십육 장과 삼십구 장은 예언이 아니라 역사적인 기록입니다. 이사야 전체 구조를 보면 일 장과 삼십오 장의 앞부분 예언과 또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의 뒷부분 예언 사이에 삼십육 장과 삼십구 장의 역사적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앞부분의 예언이 어떻게 역사적으로 성취되었는지를 보여주고 또한 뒷부분의 예언이 분명히 성취될 것에 대한 확신을 주기 위함입니다. 삼십육 장은 히스기야 왕 십사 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고 그의 군대 장관 랍사게를 예루살렘으로 대군과 함께 보내어 포위하고 도발하는 내용입니다. 앞서 히스기야 왕 육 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하였고 그 기세를 몰아 유다까지 점령하기 위해서 공격해온 것입니다. 이것은 팔 장 팔 절에서 흘러 유다에 들어와서 창일하고 목에까지 미치리라 라고 예언한 대로 성취된 것입니다. 랍사게의 도발하는 내용을 보십시오. 대왕, 앗수르 왕, 내 주 앗수르 왕이라고 칭하면서 한없이 높이지만 하나님에 대해서는 앗수르에 패한 나라들의 우상의 하나처럼 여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열국의 신들 중에 자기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라고 하면서 여호와가 능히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라고 조롱하며 도발합니다. 랍사게는 히스기야 왕을 청종치 말고 앗수르 왕에게 항복하고 나오라고 유혹합니다. 그리하면 각각 자기의 포도와 자기의 무화과를 먹을 것이며 각각 자기의 우물물을 마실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할지라도 속지 말라고 합니다. 이것은 사탄의 유혹입니다. 앞서 일 장부터 삼십오 장까지의 말씀을 요약하면 하나님을 의뢰하고 열방을 의지하지 말라입니다. 하지만 앞서 말한 모든 내용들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에 반하는 대적자가 유혹하는 말입니다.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히스기야 왕을 듣지 말라. 여호와께서 능히 건지시겠느냐? 지금까지 내 손에서 벗어난 자가 있느냐? 너희들도 똑같은 상황이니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고 히스기야 왕의 말을 듣지 말고 내게로 나오라. 내가 모든 것을 채워줄 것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유다 백성들의 반응을 보십시오. 이십일 절 말씀에 그러나 그들이 잠잠하여 한 말도 대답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왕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었더라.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적 자리에서 잠잠하여 한마디의 말도 대답하지 말아야 합니다. 악한 세력은 랍사게처럼 세상의 거대한 힘을 앞세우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몰아세웁니다. 대군을 이끌고 와서 예루살렘을 포위한 채 그들을 향해 조롱하며 하나님을 멸시합니다. 너희 왕이 해준 것이 무엇이냐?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건지시기에 지금 이런 상황이 벌어졌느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정말 어리석은 일이다. 앗수르 왕에게 항복하고 나오라. 대왕께서 너희의 필요와 풍요를 이루어 주실 것이다. 현실은 그들이 말한 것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침묵하며 잠잠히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악한 세력은 하나님 의지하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에 유혹하고 미혹하는 것입니다. 잠잠히 여호와를 더욱 의지하는 것이 승리의 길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그분은 통치자이시며 주권자이십니다. 그분을 의지하며 그분을 잠잠히 기다림이 더욱 필요합니다. 랍사게로부터 오는 소리에 귀를 막으시고 오직 잠잠히 하나님께로만 향하여 그분만을 끝까지 의지하고 신뢰합시다. 예루살렘이 대군에 의해 포위당한 그 상황 속에서 말입니다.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현실이 돌아가고 그렇게 현실이 되어져 가는 것처럼 보여도 말입니다. 오직 잠잠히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기다립시다. 정말 유다를 점령하기 위해 대군을 이끌고 온 앗수르 왕이 그들을 더 위해주며 그들을 더 복되게 할까요? 속지 맙시다. 사탄은 우리를 멸망케 하기 위해서 거짓말하는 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하나님 되신 그분은 영원한 왕이시며 방패이시며 능력이시며 무엇보다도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어떤 것이 더 나을까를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 편에 잠잠히 계셔야 합니다. 세상의 방법과 눈에 보이는 힘에 따라 발걸음을 옮기는 자들은 그들과 함께 멸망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리에 잠잠히 있어야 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계속해서 기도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말씀으로 그분을 알아가며 모든 상황에서 가장 먼저 그리고 계속해서 <clears throat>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그것이 주 안에서 승리하는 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악한 세력으로부터 들려오는 소리 가운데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이 세상의 현실 앞에, 우리 눈에 보이는 그런 현실 앞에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랍사게로부터 들려오는 그런 유혹 가운데서도 우리의 눈을 열어 모든 것의 주관자 되시고 통치자가 되시는 하나님만을 더욱더 의지하며 바라보는 복된 은혜의 역사가 오늘 우리 가운데 충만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